아, 아 뭐 그런 짝.
이후 메차쿠차 범했다.
괜히 성진국이 아니야. 아, 그런 거 보면 저급해 쟤네.
일본이 실제로 성범죄율이 높나요?
그거는 잘.
아시는 분 있으면.
근데 이거 탑 톰슨 지향사격 트릭 개 좋은 것 같아.
아, 맞아요. 그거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오십 발을 지향사격으로 풀로 땡겨도 벌어지지가 않아.
저는 수오미가 훨씬 좋던데.
델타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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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수오미가, 아, 저도 원래 톰슨을 좋아했는데.
아, 수오미 근데 톰슨 다 좋은 너무 못생겼음.
톰슨이 못생겼다니요.
아름답지 않나요? 톰슨 정도면?
아, 너무 너무 뭐랄까 짤막해가지고 몽땅 짜리몽땅해서.
오, 캐리어 있어요, 캐리어.
아, 엠쓰리 엠쓰리 엠쓰리. 수류탄 수류탄 수류탄.
네, 두 명.
어, 또 안 들어가시네요. 게임 뭐.
반사도 돼요. 오고 있어요.
와, 대결 칠 번이야. 좋겠다.
아, 이거 오른쪽에도 쏘고 왼쪽에도 쏘고
오늘은 멘트 크게 되나? 아니야, 기다려야지. 안다 다시.
이렇게 되면 고착화 되는데. 이러면 또 연막
와우! 너무 아파요.
연, 연막 존에 깔고 들어가 봐야죠.
빰, 빰, 빰. 끝나려면 멀었어요?
네, 방금 시작했어요.
와, 저걸 가면 이걸 뚝배기를 때려?
아하. 그러면 혼자 혼자야겠네.
어, 이거 한 자리 있는데?
한 자리가 있다고요?
예. 저희 삼, 서른한 명인데?
안 들어가시는데요?
뭐지?
아니, 그게 아니라 게임, 그, 대기열.
아, 왜 안 들어가냐?
브라보 밀릴 수도 있어요. 좀 지원해줘야 돼요.
어, 오케이. 브라보 밀리겠네. 브라보 가는 중.
뭐야, 연막 갖고 정명 중했어.
빰빰빰빰빰빰빰.
계단, 아, 그 밑에 구름다리.
구름다리 한 명 넘어갔어요.
올라, 예, 넘어가는 거, 두 명 넘어가는 거.
한 명 패스.
합류, 합류, 합류. 그, 나초님, 그, 명령, 명령, 명령.
아, 확인.
구름다리 다 잘랐나 보네. 어, 뭐야. 아이씨, 바위 뒤. 삼열총.
I see you.
미친놈이네, 저거. 응, 현자 타임 왔지? 아, 못 찍어요. 그 연막 때문에.
아, 네.
고지대 먹었어. 저희 고지대 먹었어.
오케이, 에코 거의 무혈 입성.
그러네.
전 에코로 튑니다.
네. 저 그러면 잠시 그냥 돌격했다가
야, 에코 안에 많은 것 같은데?
아, 이거 너무 살리는 거 급했다.
Two thousand years later.
밑에, 밑에. 어, 여기, 여기 다 보신다. 얘네. 올라가요?
어? 이걸 헤드를 맞춰?
빨리 살려야 돼, 빨리 살려야 돼. 제발. 아, 쉣.
와, 파편에 의한 처치 극혐.
아, 집 무너지면서 깜짝 놀랐네 아주.
역시 다 고인물들밖에 없고.
아, 그래도 여기 고, 얘- 얘네가 고지대 밀려줘서 다행이다.
아, 전선 고착화되면은 프레임 떨어지는데. 아.
아, 뭐야, 파편 충격파.
자, 갈게요.
감사합니다. 아, 누워있어요. 포에 포에 누워있어요. 왼쪽 에코 에코 가까운 포.
확인. 땄어요.
하나 더 있어요 저기.
걸 수 있나, 이거?
될 거예요 아마.
너무 개활진데?
너무 개활진데. 아, 매...
쉣. 아, 나.
고착화됐을 때 좋은 총은 가빈.
감사합니다.
아, 너무 난사하고 다녔다. 살릴 수 있으려나? 리젠 할까요 그냥? 오, 나초상. 뒤쪽 뒤쪽 뒤쪽. Nice cut.
들켰네.
우리 델타 밀. 어우, 저 빛반사 때문에.
아, 고양이 키우고 싶다.
Another one. Another one. Another one. Another one.
와, 굴러 떨어진다.
와, 저기 저항 진짜 만만치 않다.
아!
이거 못하면 에바지.
And another one.
그렇지.
아, 누가 모데칼 쓴다.
아,
배운 놈이구만.
미친놈이 아닐까요?
나손이 바로 위에 사람 있어요? 바로 위에. Flare flare. Ping ping.
오케이, 확인.
컷.
다운.
띵띵. 그렇다. 코를 하도 많이 하니까 대필에 재미를 못 느끼는데.
알로!
감사합니다.
저 죽은 건물 앞에 하나.
뭐야, 어디야?
어우, 집 이 층에 있어요. 저희 바로 집 이 층.
확인 확인 확인. 안 올라가진다고? 안 되네.
다 먹은 것 같아요.
우리 보급병 없나?
아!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어.
네, 감사합니다.
아, 예언님이셨어.
문우님. 문우 어디가? 승민씨. 하하.
와, 이거 완전 쌈 싸먹히는데?
너무 이제 라인, 대, 에코에서 라인 민다. 아래쪽으로 라인 밀어요.
이제 왼쪽 뚫린, 뚫릴 듯.
핀 쪽.
아, 우리 들어왔구나, 거의.
어?
어, 나이스.
이 정도면 폭스 가도 될 것 같은데.
야, 폭스, 폭스 가는 중. 똥싸개를 잡으러 가나? 폭스 바로 뒤. 최소 한 명 있을 것 같은데? 오, 막타 개꿀. 한 명 더 있을 텐데. 아이고, 여기 하나 있어요. 반피. 내려갔어요, 오, 오른쪽으로. 약간 저희 쪽에는 왼쪽이에요. 나이스.
아, 한 명 더 있었다.
많아요, 여기 많아요, 많아요. 폭스에 어그로 많이 끌린데? 폭스에 어그로 많이 끌렸다. 그럼 이제 에코를 밀지 않을까?
아이고, 무슨 까비.
쉣. 아, 들켰네.
어, 저희 그래도 라인 다 회복했네요.
그러게요. 이게 왜 한 판 한 판씩 압도적으로 밀거나 합, 압도적으로 밀리지?
우리 거, 브이원. 아니구나, 저 거구나. 왜 저기서 날라오지?
이거 살려주면 다 진성 메딕이지, 이 정도면. 아, 칼. 나도 칼 쓸걸. 아, 루스님 까비.
아,
잘 쏴, 여기 진짜.
에코 이쪽 조심하세요.
뭔가 저기는 샷건 들고 싶게 생겼다.
애들, 어이구.
와, 이걸 봤어? 왜 우리 사람 빠지지?
아래쪽. 어, 엠쓰리 와요. 핑.
우리가 인원수가 부족한데도 잘 하네.
Just like the street lights lit this town, like a fire in a blaze, 어우, 야, 여기 빡세다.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피를 너무 찍어. 연막도 아닌데.
나초님 슬슬 준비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어, 구현이구나.
백 점. 백 점 남았어요.
확인. 썼습니다.
제발, 대박 기원.
아, 뭐야, 여기 바로 앞에 있었구나.
제발! 아이고.
아, 아!
까비, 까비. 이거는 확.